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듀얼 턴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이 듀얼의 역사나 이런 부분들, 설계에 대한 부분들은 지난번에 거의 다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퍼포먼스 성능에 대해서 좀 더 부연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팅을 저희가 다시 해봤어요. 전체적인 수평도 잡고 침압이 어느 정도,
1.8로 지금 잡았죠. 1.8g으로.
안티도 똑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프리앰프랑 파워앰프, 스피커 다 연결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세팅 어떻게 하셨는지 설명.
그러니까 우리 테스트는 일단 이게 이 CS418 이 안에 MM phono stage가 내장이 돼 있으니까 먼저 그걸 이용해서 한번 들어보고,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패스 XP12 프리앰프에 직접 연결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거를 바이패스해서 외장, 그러니까 외부 phono 앰프는 올릭의 entry phono 앰프 H5500을 연결해서 들었고, 그리고 파워 앰프는 두 경우 다 모두 다 일렉트로 콤파니의 AW250R, 그리고 스피커는 여기 터줏대감인 드보아 피델리티의 오랑우탄 596, 그렇게 지금 현재 세팅이 돼 있지.
그렇죠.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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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제 세팅하면서 보니까 몇 가지 좀 주의할 부분들은 좀 있어요. 이게 내부에 phono 앰프가 내장돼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내장 phono 앰프를 쓸 거냐, 아니면은 외장 phono 앰프를 따로 쓸 거냐, 이거를 뒤에 스위치로 선택해서 이제 쓸 수가 있는데, 뒤에 라인이라고 써 있는 거는 라인 입력에 연결을 해라, 앰프에.
그렇지. 그렇지.
예, 그 뜻이고, phono라고 돼 있는 거는 phono 앰프에 연결을 해라.
그렇지.
예, 그게 반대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헷갈릴 수가 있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인지를 하고 세팅할 때, 네, 그 세팅을 잘 하셔야 됩니다. phono 앰프 라인으로 선택해 놓고 phono 앰프에 또 연결을 하게 되면은 한번 더 증폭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출력이 나올 수 있어서 그런 부분만 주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안 되지.
저희 다른 좋은 케이블 안 쓰고 그냥 정말 막선 수준의
여기서 기본 제공되는
듀얼 이 제품을 사면 제공하는 기본 그냥 번들 phono 케이블을 연결을 했는데요. 여기 접지를 프리앰프랑 바로 직결을 해서 사용할 경우에도 접지 케이블 따로 연결을 안 해도
전혀 잡음이 없었지.
전혀 험이나 이런 거 나지 않네요. 이거는 이제 프리앰프나 연결하는 프리앰프나 인티앰프 그 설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하여튼 그냥 접지 케이블 따로 연결 안 해도 험은 안 납니다.
No complaints and no regrets. I still believe in chasing dreams and placing bets, for I have learned that all you give is all you get. So give it all you've got. I had my share, I drank my fill, and even though I'm satisfied, I'm hungry still to see what's down another road beyond a hill and do it all again. So here's to life and every joy it brings. Here's to life, to dreamers and their dreams.
일단 첫 번째 좀 설명드릴 앨범은 이 앨범입니다. 야신타 앨범인데, 저는 이 앨범은 정말 예전부터 아끼고 좀 많이 들었던 <laughs> 앨범이에요. 커버도 되게 아주 분위기 있고 제목도 Autumn Leaves. 저는 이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곡이 Here's to Life 라는 곡인데, 이 앨범이 45rpm이에요. 45rpm이어서 곡수는 뭐 이렇게 6개, 12곡 정도 들어있고요. 이게 사이드 D의 두 번째 곡입니다. 첫 번째 곡이 Moon River고 두 번째 곡이 Here's to Life.
그렇지.
네. 그래서 이 듀얼 CS418이 이제 45회전도 지원하니까 이제 45회전으로 회전을 시켰는데, 뭐 무난하게 다 45회전 잘 돌아요. 네, 돌고 음질적인 측면 김편님은 어떻게 좀 들으셨나요?
그러니까 딱 야신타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아, 이것이 그러니까 아날로그, 그러니까 LP 사운드를 원하는 이 아날로그 입문자들이 정말 푹 빠져들 만한
네.
그런 소리가 그냥 나오더라고.
네.
그러니까 음질 평가고 뭐고 다이내믹 레인지 모든 걸 떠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LP에서 기대되는 따뜻하고 편안한 소리가 그냥 쑥 나오더라고.
네. 그쵸. 맞아요. 사실 김편님이나 저나 하이엔드 턴테이블들 많이 리뷰도 하고 사용도 하고 그러지만 초심자들, 제 주변에 아는 친구나 선배나 후배들이 턴테이블에 관해서 이제 물어오고 그러는데 대부분 LP를 많이 안 들어본 분들이 LP에서 원하는 거, LP에서 상상하는 게 있잖아요. 보면은 디지털 음원처럼 막 그렇게 섬세하고 막 굉장히 디테일하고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면 조금 부족하더라도 뭔가 따뜻하고 정말 운치 있고 그런 느낌들, 그런 부분의 입장에서 보면 듀얼 턴테이블은 되게 좀 그런 이미지와 딱 들어맞는 그런 스타일의 사운드를 들려줬어요.
그러니까 이 MM phono 카트리지까지, 그러니까 요번에 처음 들었을 때는 우리가 only phono, 외장 phono 앰프를 통해서 이제 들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45회전도 지원을 하면서 MM phono 카트리지까지 기본 제공되는 이 가격대 턴테이블이 맞나 싶을 만큼 그냥 어디 딱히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소리가 나와준 것 같아.
네. 예. 네. 네. 저도 입문용 이런 턴테이블도 가끔씩 다뤄보기는 하는데 사실 이 가격대가 막 80만 원 정도? 내가 볼 때는 거기에다가 이제 카트리지랑 포노앰프까지 이제 기본이 장착되니까 사실 그냥 턴테이블 자체만으로도 값어치는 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리뷰를 하면서 약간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게, 이거 80만 원대, 200만 원대 성능이 나와요. 난 이건 아니라고 봐.
네. 그렇죠. <laughs> 네. 좀 과장이죠, 사실.
그러면은 200만 원대 턴테이블 들으면은 섭섭하지.
그렇죠.
분명히 200만 원대 소리는 아니야.
네.
하지만은 우리가 이 가격대 CS418을 사려는, 그리고 사신 그분들이 원하는 LP 사운드는 충분히 뽑아내준다.
네.
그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곡 한번 들어보시죠. 베르너 토마스의 첼로 연주입니다.
네, 베르너 토마스 미후네의 첼로 연주죠. 이거 국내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끌었던 그 앨범 중에서 한 곡 틀어드렸는데 A면 첫 번째 곡이에요. 그 자클린의 눈물.
눈물.
네, 오랜만에 이제 첼로 사운드에 푹 빠져봤는데 김편님이랑 저랑 지금 한 오후 지금 한 5시 좀 넘었죠.
그치.
네, 슬슬 배도 고파오고 그런데 이 LP를 좀 얹어놓고 한동안 좀 <laughs> 상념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계속 들었어요. 김현님이 이거 오랜만에 들으시지 않았나요? 이 오르페오 레코드에서 옛날에 나왔던 LP인데.
난 딱 들으면서 <clears throat> 아까 이제 그 야신타 노래는 아, LP 사운드 참 좋다, 편안하다 이런 걸 느꼈고, 지금 이 자클린의 눈물에서는 아, 이게 지금 MM 카트리지 소리가 맞구나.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MC 카트리지는 약간 좀 더 싹싹하고 좀 더 이렇게 선명하고 파고들고 그러면서 까랑까랑한 맛이 있는데, 역시 MM 카트리지다운 수더분하면서 그리고 적당히 뭔가 생략해주는 뭐 그런 게 있어.
선명하게 좀 파고드는 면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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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이렇게 수더분하고 편안한 그런 MM의 특성이 아주 이 곡에서 잘 드러난 것 같아갖고 재밌었어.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디자인이 참 잘 빠진 것 같아. 그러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어떤 상상을 했냐면 이 넓은 테이블에 이걸 놓고 그냥 어차피 MM phono stage도 들어와 있으니까 그냥 오히려 돈을 더 투자를 저기다 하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액티브 스피커에다 하면은 정말 깔끔하게 LP만을 위한 어떤 시스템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
네, 네, 네,
그런 상상을, 아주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이 곡을 들었던 것 같아.
네. 저도 이거 좀 들으면서 저도 이 앨범을 되게 오랜만에 들었거든요. 예전에는 CD로도 상당히 좀 많이 듣고 그랬었어요. 저는 특히 이제 자기 전에 예전에는 항상 음악을 틀어놓고 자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항상 몇 곡 정말 많이 듣던 음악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베르너 토마스의 앨범들이었거든요. 거의 수면 음악처럼 <laughs> 수면에 빠져들게 만드는. 근데 이번에도 좀 들으면서 그런 좀 안온하고 따뜻한 그런 느낌들이 상당히 잘 배어 나왔고요. 저는 이렇게 이미지가 연상될 때가 있잖아요, 음악을 들을 때. 근데 이 음악을 이제 LP로 듀얼 CS418로 해가지고 듣는데 약간 그 크리스마스 전후 해가지고 뒤에 이제 벽난로가 있고 그 앞에서 와인 한잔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막 그런 상상? 네, 곧 크리스마스인데 그렇게 좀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지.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디지털 음원과 DAC 조합보다는 이렇게 LP와 이렇게 듀얼처럼 좀 오래된 업력의 어떤 아날로그 브랜드랑 함께하는 것도 좀 더 이렇게 그 운치라고 그럴까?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게 좀 더 살지.
네. 네. 막 냇 킹 콜 아니면 빈스 구아랄디의 막 크리스마스 재즈 연주 막 이런 게 생각나는데요.
<laughs> 그렇지.
그리고 중간에 저희가 이제 phono 앰프 테스트도 좀 해왔잖아요.
그렇지.
Phono 앰프 이 제품이 이제 MM phono 앰프가 내장됐는데 이 phono 앰프 수준이 과연 어느 정도일까? 그래가지고 김편님이 쓰고 계신 네, 네,
올리 거 대신에 이제 그 패스 XP12 프리앰프에 연결을 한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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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들어봤는데 물론 올릭이 훨씬 좋습니다. 훨씬 좋은데 이 가격대에서 별도의 phono 앰프를 사려면 사실 돈이 많이 들어요.
그치. 올릭 지금 H5500이 소비자 판매가가 450만 원이거든.
네.
그러니까 또 그만한 또 역할을 해주잖아.
네.
그러니까 이 내장 phono의 성능이 외장 phono 앰프 남부럽지 않다. 이것도 거짓말이거든.
네, 네. 그렇죠.
분명한 음질적 차이는 있지만은 그 안에 들어간 걸로서는 정말 기대 이상으로 좀 선전을 한 느낌.
네. 네. 그렇죠. 그냥 냉정하게 얘기해서 턴테이블과 카트리지와 phono 앰프 이걸 다 합한 가격이 한 80만 원대 정도잖아요. 근데 사실 여기에다 내장된 phono 앰프가 없다 그러면 한 50만 원? 이 정도 돈을 들여서 또 phono 앰프를 사야 되는데 얘는 그 정도 돈은 거의 어설픈 일체형 phono 앰프 쓰느니 그냥 내장 phono 앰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내장 phono 앰프의 뭐 장단점은 있지만은 이 장점이 뭐냐면은 그 이 톤암 케이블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는 거잖아 지금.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SNB라든지 에너지감 이런 면에서 장점이 있고, 그렇지.
네.
그리고 한 예를 들어서 외장인데 그렇게 아주 비싸지 않은, 그러니까 저렴한 phono 앰프가 의외로 성능이 별로인 경우가 많거든.
네. 그렇죠.
또 케이블로 타고 들어오는 뭐 잡음도 또 상당히 이제 거슬리고, 그러니까 장단점은 있지만은 현재는 좀 장점이 더 우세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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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듀얼 CS418 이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듀얼 턴테이블이 고만고만한 가격대의 제품들이 반자동도 있고 오토매틱도 있고 여러 가지죠. 네. 앞으로 좀 기회가 되면 좀 듀얼의 다른 턴테이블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궁금한 게 그 429, 그게 이제 오토매틱이거든.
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톤암이 시작될 때부터, 그러니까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올라와서 지가 이제 딱 서서 처음부터 시작을 하고, 끝나면은 다시 올라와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걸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고, 또 이 위에 상급이 CS518이잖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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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또 한 20만 원 또 차이가 있더라고, 그 가격이. 그러니까 거기서는 또 어떤 음질적인 또 차이가 있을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테스트, 특히 이제 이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에서 한번 테스트할 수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
네, 네. 네, 네. 네, 네. 사실 턴테이블 리뷰지만 저희가 좀 턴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초심자들이 유튜브에서 많이 이제 참조하고 그러는데 유튜브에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laughs> 내용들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정말 기본이 좀 안 된 그런 턴테이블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사실 LP 붐 이런 거와 맞물려서 그냥 한때 좀 돈을 벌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만든 턴테이블 장난감 같은 이런 게 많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팬시 상품 같은 거 있지.
네. 네네.
편승해서, 시류에 편승해서 막, 그럼 나중에 LP에 대한 오히려 안 좋은 인상만 또 남기거든.
네네. 네. 그렇죠. 네. LP에 대해서 우리 막 반감이 생기고, 네. 그럴 수도 있어서 저희가 그런 좀 가이드가 될 만한 그런 영상들을 좀 많이 앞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CS418 리뷰는 이번 퍼포먼스 평까지 해서 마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